저 MBC 공채 탤런트로 아는데 졸업 전에 이미 되신 거 아니에요?
맞습니다. 졸업 전에 됐죠.
네.
근데 이제 다들 그렇게 생각하시죠. 그냥 야, 그 당시면은 중앙대학교 연극영화과면 당연히 공채 가고 그냥 어떤 하나의 공채로서의 길, 그냥 당연한 진로라고 생각을 했는데 사실은 그 중간에 그 기가 막힌 또 반전이 하나 있습니다.
<laughs> 네. 네. 탄탄대로로. 네.
그 제가 94년도에 MBC 공채로 됐는데 93년도에 타 방송국 공채 시험을 봤는데 서류에서 떨어졌어요.
네. 서류에서?
네. 그 당시만 해도 이 연극영화과가 없었잖아요.
와, 이건 예.
전국에 6개밖에 없었단 말이에요.
그렇죠. 많지 않았죠. 예, 예.
예, 6개 대학밖에 없었기 때문에 웬만한 6개 대학의 그 연극영화과 학생들이 서류를 넣으면 일단 서류는 거의 다 합격을 했단 말이에요.
음, 음,
적어도. 그리고 면접이나 아니면 뭐 그 이후에서 떨어지는 한이 있더라도. 근데 그 방송국에는 제가 안 맞았는지 제가 안 됐어요. 서류에서 안 됐어요. 그래서 약간 충격 먹어서 아, 나는 방송국하고 연이 아닌가 보다.
음.
그냥 열심히 연극이나 해야겠다 생각하고 정말 다음 해까지 열심히 하다가 그 졸업하신 선배님이 야, 그래도 한 번 더 해봐.
<laughs>
경험이야. 다 경험이고 경험. 오디션 한 번 더 봐봐.
음, 음.
그래서 하게 됐는데 94년도 MBC 공채로 됐고요. 93년도에는 SBS였어요.
<laughs> SBS가 운이 없었네.
<laughs> SBS였습니다.
<laughs> 예.
근데 나중에 또 제가 MBC 되고 나서 SBS 작품을 할 때 그런 얘기를 한번 들었어요. 이게 워낙 서류가 많다 보니까 이 넘기다 붙어서 넘어가는 경우가 있다고.
아, 뭐 그랬을 수도 있네요.
예, 그렇게 얘기는 하지만 어쨌든 마음의 상처는 받았다.
예.
<laughs> 이렇게 얘기를 했었죠.